구월 삼십이 번입니다. A great strength of the market mechanism. 그 시장의 메커니즘의 아주 커다란 강점은 is that that절이죠. There are incentive. 그죠? 어떤 동기 자극이 있다는 것입니다. 전치사구 for 뒤에 to부정사구까지 같이 의미상 주어와 to부정사 관계 보면 되겠죠. 형용사로, 오케이? 그죠? 그 개인들이 보하는 to reveal their knowledge through their behavior. 그죠? 그들의 행동을 통해서 그들의 지식을 드러내는, 드러낼 그런 어떤 동기, 자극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케이? 하나 더 가죠. 자, this, 그죠? 이것은, 자, 이런 거 뭐 지시어 잘 봐야겠죠? 이건 시장 메커니즘에 대한 설명으로 보면 되겠죠? 이것은 stands in contrast to many strategic situation. 그죠? 여기는 이제 stand in, 음, stand in, in contrast to 해서, 이렇게 뭐뭐와 대조되다. 뭐뭐와 대조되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뭐랑 대조되냐? 많은 전략적 상황들과 대조됩니다. 예를 들어 in political, 정치적인 어떤 협상에서의 전략적 상황과 대조되는데요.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보시고, 그런데 거기에서는 it is wise, 현명합니다. to부정사고 가면 되겠죠. 뭐가? To not to let the other side know. 오케이, 그죠? 그 상대방이 know, 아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 거죠. 근데 뭘 아냐? 그죠? What? 자, one's true preference or production capacity are. 오케이, 그죠? 자신의 진정한 어떤 선호와 어떤 생산 capacity. Capacity 하면 여기서 어떤 용량. 오케이? 생산 용량이 무엇인지를 상대방이 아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 것이 어떤 현명하다라는 거죠. 현명하다라는 거. 오케이? 그죠? 그래서 a perfect competitive market. 그죠? 완벽히 경쟁적인 시장. That clears on the spot. 그죠? 그 현장, on the spot은 현장입니다. 즉시, 어, on the spot은 뭐 밑에도 이제 또 언급이 되지만 instant, ins, instant, 오케이? Taneously랑 동의어입니다. 같은 말이에요. 즉시로 그 깨끗해지는, 그러니까 팔리는, 오케이? 즉시로 팔리는, 그러니까 즉시 즉시 그렇게 거래가 되는 경쟁적 시장에서는, 경쟁 시장은 leave no room, 오케이? 그런 어떤 room, 여지를 남기지 않습니다. For such strategy, 예, 그러한 예, 그러한 전략에 대한 여지를 남기지 않습니다. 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글은 그쵸, 마켓 메커니즘에 대한 글이고요. 시장 메커니즘에 대한 글입니다. 그죠? 그 시장 메커니즘은 그래서 어떻다? 일단 첫 문장에서 얘기하는 거는 자신 어떤 행, 자신의 행동을 통해서 자신의 행동을 통해서 자신의 어떤 어, 지식을 드러내는 드러내는 그런 드러내는 것에 대한 동기가 시장에는 있다라는 건데, 그래서 이제 자신의 행동을 통해서 자신의 지식을 드러낸다라는 개념은 시장에다가 접목을 시켜보면 이게 바로 오케이, advertisement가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광고예요. 그러니까 자신을 광고하는 거죠. advertisement 아니면 프로 예, 모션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홍보, 광고나 홍보요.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그렇게 자기를 피알하고 홍보하고 하는 것이 유리한 게 바로 시장 메커니즘이다라는 겁니다. 그죠? 근데 이, 이, 이런 시장 메커니즘은 근데 이런 뭐 어, 그죠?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contrast many 이런 전략적 상황과는 이제 비교가 된다 라는 거죠. 반대다. 그죠? 근데 이 전략적 상황, 이제 정치적 협상을 예시로 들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는 어떤 게 유리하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상대방이 모르는 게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상대방이 모르는 게 유리해요. 그러니까 자신이 내가 뭘 알고 있고 나의 진정한 역량이 무엇이고 이런 것들이 상대방이 모르도록 하는 것이 이런 상황에서는 유리한 거죠. 그죠? 어떤 협상할 때 나의 뭐 상대방의 내 진정한 패나 그런 것들은 잘 모르게 하는 게 훨씬 유리한 거죠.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이게 둘은 어떤 전략적인 상황하고는 시장하고는 반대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는, 시장에서는 그러한 전략, 오케이? 상대방이 모르게 하는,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죠? 이런 전략에 대한 여지는 없다라고 필자는 얘기를 합니다. 어, 정리가 되셨습니까? 네. 자, 그리고 이제 문법상, 그죠? 그렇게 논지는 잡아주시면 됩니다. 시장 메커니즘. 오케이? 자기를 있는 그대로 보여주어야 됩니다. 지- 어떤 행동을 통해서 나의 어떤 지식을 드러내는 게 유리해요. 근데 그것과는 반대로 어떤 전략적 상황에서는 상대방이 나의 진정한 지식을 모르는 게 더 유리한데, 그죠? 근데 시장은 예, 그럴 만한 여지는 없다. 정리됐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 문법상을 좀 봐야 하는데요. 그죠? 첫 문장에서는, 오케이, 그죠? 여기 아까 전에 정리한 것처럼 전치사구 for와 to부정사가 해서 to부정사 구로 형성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또 인센티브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어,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에서는 예, 여기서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형태를 보시죠. 얘는 선행사를 뭐 political negotiation으로 봐도 되고요. 아니면 많은 전략적 상황, 음, 많은 전략적 상황을 선행사로 하는 형용사적 용법에 오케이, 접속사절로 보시고 뒷문장은, 그죠? 뒷문장은 예, 완전합니다. 예, 뒷문장은 예, 완전해서 여기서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로 어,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많은 전략적 상황에서, 그러니까 in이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in which는 당연히 관계부사 where로 가도 됩니다. 오케이, 그죠? 그리고 여기 관계사절 안에서 it is wise하고 not to let. 그래서 여기 it이 가주어, 여기 to부정사구를 진주어로 잡아주시고요. Not to let 때의 to부정사구에서 let이 여기서 이제 사역동사, 음, 사역동사로 보시고 the other side를 목적어, 그 다음에 know 이하를 목적격 보어로 해서 사역동사는 동사 원형을 이렇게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형태도 보시면 됩니다. No 동사 뒤에 또 접속사절 what절이요. 어, 접속사절 what절은 know 동사 뒤에 목적어로 보시면 되고요. 그죠? 여기서 이제 what은 오케이, 그죠? 의문사절로 오케이, 의문사 주어 동사로 해서 예, 간접 의문문의 어, 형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오케이, 예, 동사 압니다. 음, 오케이. 자, 그러고 그쵸. 그리고 이제 다음 문장에서 또 접속사절 that절인데요. 접속사 that절. 네, 마켓을 선행사로 하는 형용사적 용법의 접속사절이고 뒷문장은 주어가 없죠. 그죠? 예, 주격 관계 대명사절로 보시고 주격 관계 대명사 나오면 항상 선행사와 동사, 주격 관계 대명사절의 동사의 수와 태의 일치. 오케이? 수와 태의 일치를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clear는 좀 이렇게 그 다 팔리다, 거래되다 라는 의미로 이렇게 좀 특이한 의미로 쓰였으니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문장 동사 역시 마켓에 맞춰서 leaves로 이렇게 leaves로 또 수일치되어 있는 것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네, 그렇죠. 그래서 마켓 오케이, 메커니즘에 대한 얘기였어요. 여기까지. 자, 다음입니다. 자, 만약에 자, 가격이 are not sticky, 뭔가 끈적이다. 여기서 이제 고착됐다. 그죠? 고착됐다라는 개념은 이제 fixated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뭔가 고정되어 있지 않다면, 그죠? 근데 그거는 as many models assume. 자, 많은 모델들이, 그죠? 많은 그런 시장 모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어떤 가격들이 고착되어 있지 않다면, 고정되어 있지 않다면, 개인들은 adapt, 오케이, 조정합니다. 그들의 행동을 instantaneously, 즉각적으로 조정을 합니다. 오케이, 접속사들 가죠. Whenever their 자, uh, preference or the circumstance change. 그죠? 그래서 그들의 어떤 선호나 환경이 바뀔 때마다, 환경이 바뀔 때마다 그들의 행동을 즉각적으로 즉각적으로 조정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글은 이제 앞에서는 어떤 시장 메커니즘에 대해서 어떤 전략적인 어떤 상황과 비교해서, 그죠? 그게 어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드러 상대방이 알게끔 드러낸다 라는 얘기였고요. 얘기였고, 그쵸. 그리고 여기서는, 여기는 좀 어, 열거로 들어가서요. 여기 이제 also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다른 얘기예요. 시장 메커니즘에서 좀 다른 얘기인데, 또한 어떤 시장에서 가격이 고착되어 있지 않다면 이라고 했죠. 근데 이제 이건 뭐 고착되어 있지 않은 게 사실이죠. 오케이? 이게 정해져 있지. 이게 뭐 계속 꾸준히 계속 유지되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고착되어 있지 않다면, 그러면 개인들이, 그 시장 구성원들은 어떻게 하냐. 여기가 또 핵심입니다, 여러분들. 즉각적으로 개인들은 즉각적으로 자신의 행동을, 오케이? 자신의 행동을 조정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즉각적으로 조정을 한다. 오케이? 그죠? 그 얘기가 다음 문장 보세요. 자, 그들은 stop buying, stop, 오케이? ing 보이죠? Stop buying item that do not satisfy their need. 오케이? 그들의 필요를 충족시키지 않는 어떤 상품을 사는 것을 멈출 것이고, 멈추고, 또 stop 멈춥니다. Selling item that do not provide them with optimal gain. 어떤 최적의 이익을 그들에게 제공해주지 않는 상품을 파는 것을 또 멈추게 되겠죠. 그리고는 아마도 switching, 그죠? 그리고는 아마도 switching to 바꿉니다. 이 생산, 그죠? 다른 제품의 생산으로 예, 변화를 시킬 것입니다. 변화를 시킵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그죠? 그때 그때 여러분들 만약에 필요 어떤 수요, 어떤 필요를 충족시키지 않은 그 제품은 안 사죠. 그죠? 그다음 이익을 주지 않으면 또 그 제품 팔지 않고요. 그리고 다른 제품으로 또 생산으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그렇죠. 어떤 즉각적 조정, 즉각적, 오케이, 적응에 대한 얘기가 여기서, 오케이, 여기서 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걸 좀 다르게 여기 있는 단어로 활용해서 표현을 하면, 그죠? instantaneous, 오케이, ins 이렇게 칸이 좀 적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서 좀, 오케이, 여기서 저, 어, 정리를 하면 instantaneous 해도 되고, 뭐 그냥 인스턴트만 써도 신, 어떤 즉각적입니다. 즉각적인. 아니면은 뭐 즉각적, 뭐 rapid, 오케이, 빠른, 오케이, 빠른. 아셨죠, 여러분들? 그죠? prompt, 오케이, prompt. 이것도 이제 신속한, 오케이, 빠른, 신속한. 예, 하나 이렇게 알아두시고, 이거 한 뭐예요, 여러분들? 그죠? 어, adaptability, 음, 적응력, 신속한 적응력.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신속한 적응력, 아니면 신속한 뭐 flexibility, 유연성, 신속한 유연성, 아니면 responsiveness도 괜찮죠. 신속한 반응성, 이렇게 어, 이렇게 오케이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세요? 오케이, 그죠? 이게 어떤 시장 메커니즘의 또 다른 특징으로 여기서 이걸 잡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문법사항들 좀 정리를 하면은, 음, 이건 없고요. 그럼 뭐 stop 다음에 stop은 목적어로 동명사 ing 취하는 거 아시죠? stop 뭐뭐 하기를 멈추다. 네. That, 그다음 that절은 items를 선행사로 하는 선행사로 하는 형용사적 용법의 주격 관계 대명사절로 보시면 되고요. 됐죠? 그 다음 and 다음에 stop은 앞에 있는 동사 stop과 이렇게 병렬 관계로 잡아주시면 되겠죠. 동일하게 stop ing입니다. 또 that절 아이템으로 하는 예, 주격 관계대명사 역시 동일하게 보시면 되고요. 쭉 그 다음 줄에 그 다음 may be switching 분사구문 ing. 예, 분사 분사구문은 제가 몇 번 계속 나올 때마다 좀 이렇게 종종 설명을 드리죠. 무슨 역할하는 분사요?
접속사절의 역할을 하는 분사. 이 접속사절이, 그죠? 이 접속사절이 음, 분사로 ing나 피피로 간단하게 바뀐 형태라는 거 오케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접속사가 없이 동사를 하나 더 쓸 때 분사구문을 쓰면 편리해요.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이 switching ing 분사구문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들이 have motivational problem, 어떤 동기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다면, 그 동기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다면, 근데 그게 예를 들어, 그죠? 예를 들어 그 동기적인 문제라는 게, 그죠? Falling into the de- 어, de- 어, denial. 어떤 부인하는 것에 빠지는 거죠. 이런 사실에 대해서 부인해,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됐죠? 어떤 사실이냐? There is no demand. 수요가 없다는 거죠. 그들의 제품에 대한 수요가 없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거에 빠져. 그러니까 여기서 부인하는 것에 부인하는 것에 빠진다라는 것은 이 사실을 not accepting. 오케이? 그죠? Not accepting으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이 사실을 예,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동기적 문제. 오케이? 그런 동기적 문제를 그 이게 가지고 있다면 가지고 있다면 시장은 reveal to them. 오케이? 그들에게, 그죠? 드러냅니다. 때때로 굉장히 야만스러운 방식으로 드러내죠. 됐죠? 그죠? 어떤 걸 어떤 사실을 드러내냐? That they better accept this fact. 그죠? 그들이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게 더 낫다라는, 그죠? 라는 그 사실을 예, 그들에게, 그죠? 시장은 얘기를 해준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뭐, 뭐, 오케이? 이해되시죠? 여기는 이제 그 앞에 있는 어떤 시장에서의 어떤 그런 신속한 적응력, 즉각적인 적응력이 되게 필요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부분에 대해서 약간 좀 반례식으로, 반례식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그죠? 뭔가 이제 내 상품이 팔리지 아- 않아요. 수요가 없어요. 라는 그런 사실을 만약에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러면 시장이 좀 잔혹한 방식으로 망하겠죠. 여기서 뭐 잔혹한 방, 여기서 이제 문맥상 뭐 약간 좀 잔혹한 방식이란 개념은 예, bankrupt, 오케이? 그죠? bankrupt나, 그죠? out of 예, 비즈니스로, 그죠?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케이? 어, 망하는 겁니다. 회사 문을 닫는다든지, 그렇게 결에 안, 내앉는다든지, 그런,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 사실을 음, 받아들이는 게 더 낫다라는 것을 알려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다시 한번 어떤 즉각적인 빠른 그런 어떤 적응력이 시장에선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후반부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 여기서 이제 어법상은 네, 그죠. 뭐, 음, 오케이. 어법상은 여기서 이제 여기 ing, 예, falling ing는 앞에 있는 motivational problems를 어, 수식하는, 오케이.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의 형용사적 용법의 현재 분사로 어, 현재 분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 접속사절 that절은 the fact를 어, the fact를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의 접속사절인데 여긴 뒤에가 완전해요. 뒤에가 완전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뭐뭐라는으로 해석이 돼요. 어, 라는 사실. 그럴 땐 동격의 접속사 that입니다. 동격의 접속사 that. 그리고 두 번째 줄에서, 그렇죠. 여기도 접속사절 that인데요. 접속사절 that인데 이 that은 앞에 있는 동사 reveal에 대해, 이건 선행사가 있는 게 아니고요. 그들에게 드러냅니다. reveal에 대해서 드러내는데 뭘 드러내냐? 타동사죠. 네, 그거에 대한 목적어로 여기 정리가 되어 있죠. reveal에 대한 목적어로. 오케이. 명사적 용법의 접속사절이고 뒷문장은 완전합니다. 그래서 접속사 that을 쓴 거를, 오케이, that을 쓴 거를 확인을 해주시면 오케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됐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네. 그래서 그죠? 어, 오케이. 그죠? 빈칸, 어, 이건 빈칸 문제였죠? 오케이? 자신의 행동을 통해서 자신의 지식을 드러낸다. 그러니까 이건 빈칸은, 여기 들어갈 빈칸은 그 다음 문장의 어떤 그런 정치적 협상과 같은 전략적 상황하고의 반대 개념에서 답은 그냥 빈칸은 그렇게 드러난 거고요. 그리고 후반부부터는 중 후반부부터는 신속한 적응력, 오케이? 그러니까 자신에 대한 어필, 자, 자신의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거, 그다음에 신속한 적응력, 그죠? 그 시장 메커니즘에서 어떤 필요한 어떤 필요한 조건으로 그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